이상해지는 기후, 기후를 위기에서 구하자. 십팔. 식품을 구입할 때는 유통거리 확인해요. 오디오북을 듣고 식품 유통거리에 대하여 생각해 보세요. 기후 변화를 줄이기 위하여 소비자는 제품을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할 때에 탄소 발자국 인증을 받았는지 따져보는 태도가 중요해요. 사람들이 탄소 발자국 인증 제품을 더 많이 구매한다면 생산업체들은 탄소 배출량이 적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더 노력할 거예요. 그런데 소비자가 식품을 구매할 때에는 확인할 것이 더 있어요. 혹시 유통기한일까요? 그것도 맞지만 지금은 유통거리에 대하여 이야기하려고 해요. 예를 들면 맛있는 포도 두 종류가 마트에 진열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가지는 칠레에서 생산되어 한국까지 온 포도이고 다른 한 가지는 우리 고장에서 수확된 포도예요. 포도를 생산한 곳부터 포도를 구매할 수 있는 곳까지의 거리가 유통거리인데 과연 어느 포도의 유통거리가 짧을까요? 정답은 우리 고장에서 생산한 포도예요. 우리 고장 포도는 멀리 잡아도 백 킬로미터도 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칠레에서 온 포도는 무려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하고 시간상으로는 삼 주 정도가 소요되며 게다가 냉장 보관된 채 오게 되어 많은 에너지를 쓰고 또한 탄소도 배출해요. 거리만 단순하게 따져보아도 만 오천 킬로미터는 백 킬로미터의 백오십 배이니 탄소 배출량도 백오십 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요. 아직은 제품의 유통거리가 표기되지 않으니 원산지를 보고 일일이 따져보아야 해요. 하지만 가까운 곳에서 생산된 농산물이나 식품을 취급하는 로컬푸드 판매장이 고장마다 있으니 이곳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